자, 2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 녀석이 성립을 한다. 2를 기준으로 무언가를 뺐을 때와 2를 기준으로 뭔가를 더했을 때가 똑같대. 그럼 2를 기준으로 좌우가 똑같다는 뜻인 거죠. 그래서 축이 x는 입니다. 뭐 이런 뜻입니다. 자, 두 번째 fx의 그래프와 y는 4x 빼기 1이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, 접한다 라고 알려줬네. 그지? 그럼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겠네. 아래로 볼록하면서 접할 수도 있고 위로 볼록하면서 접할 수도 있는 상황인 건데, 그런 거는 다해서 뭔가를 찾을 수 있게끔 알려주는 상황이 되겠지요. 자, 1부터 4까지 축이 인데 1부터 4까지 최대는 5고 최소는 마이너스 3이랍니다. 자, 일단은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1을 잡고 기울기가 4니까 뭐 요렇게 올라가는 게 있을 거다. 축이라는 것이 2면 한 이 정도를 생각하면 된다는 뜻이겠고, 만나는 점을 생각하면은 2, 4x 빼기 1이니까 7 정도로 볼 수가 있다 이 말인 건데, 아래로 볼록하면서 접하면은 요렇게 생겨 먹어야 된다는 뜻이겠고, 위로 볼록하면서 접하면은 적당히 이런, 아니 왜 이렇게 생겼노? 아씨, 안 그려지노? 이상하네. 대충 합시다. 이렇게 생겨 먹었을 거다. 그치? 근데 여기서 보면 최대가 5라 그랬단 말이야. 아, 요가 7인데 위에 건 나올 수가 없다는 뜻이죠. 그러니까 위로 볼록한 형태로 확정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, 1에서부터 4까지인데 축이라는 것이 2잖아. 그죠? 1이 조금 옆에 있을 것이고 2 찍고 4는 조금 더 멀리 갔을 거다 라고 볼 수 있는데, 최소값이 마이너스 4입니다. 최대값은 꼭지점 2,5다 이렇게 알려지게 됐다 뜻이 되겠네요. 그럼 뭐 거의 다 했다. 그지? Y는 최고차의 계수는 몰라. 근데 꼭지점이 2,5더라. 얘가 또 얘를 지나야 되니까 마이너스 3은 4를 넣었을 때 4a 플러스 5가 될 것이고, 4a라는 것이 마이너스 8이니까 a 값은 마이너스 2로 확정이 된 겁니다. 자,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에 x 빼기 2 전체 제곱 플러스 5로 fx가 완성이 됐고, 이게 뭐일 때? 3일 때를 생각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겠네요. 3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그냥 하면 되겠다.
3일 때 이거니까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보이죠? x란 1 또는 3이 될 수밖에 없다. 1, 3 제곱의 합 10 하면 되겠네요.